자, 첫 번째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herry 공삼공님 대 아, 엘렌디님의 경기입니다. 자, 먼저 아, 글로벌리스크를 선택하신 Cherry 공삼공, 네, 다섯 시입니다. 자, 그리고요 열한 시입니다. 어, 어, 역시 글로벌리스크네요. 아, 동족전이네요. 자, 글로벌리스크를 선택하신 엘렌디님이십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카드 덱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죠. 자, 일단은 trooper, 아, 미사일 trooper랑 수류탄병, 예, 수류탄 trooper 좀 틀리네요. 여기서 좀 갈리고요. 자, 그리고 Cavalier, Herald, Imperator, 아, Javelin하고, 어, 이게, 이게 유닛이 뭐였더라? 이게 이름 까먹었네요. 네. 그 다음에 이게 Halberd. 여기서 좀 갈리네요. 자, 일단은 잠시만요. 모닝스타. 네, 이게 업그레이드가 안 됐군요. 잠깐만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자, Cherry 공삼공 같은 경우는 앞마당을 지금 지으셨고요. 네. 이게 이제 모닝스타 halberd고, 아, 얘가 이름을 모르겠네요. 얘. 레이피어인가요? 레가? 이거 레이피어였던 것 같은데, 이름이. 그 팔랑크스 탱크보다 임페라토르가 더 좋나 보네요. 임페라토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시즈 모드처럼, 예, 시즈 모드 하면 이제 사거리가 좀 더 길어지죠. 기본 공격도 스플래시 데미지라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네. 알겠습니다. 아, 레이피어 맞나요? 네. 자, 일단 양 선수 모두 일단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시고 계시고요. 어, 이렇게 되면은 조금 중후반 경기를 도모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자, Cherry 공삼공님이 살짝 한 백 가량 좀 앞서고 있는 것 같고요. 인구수도 예, 조금 더 많습니다. 일단 trooper가 먼저 한번 찌르기를 가봅니다만 먼저 trooper가 준비가 되어 있죠. 자, 거기다 바로 이 단계 업그레이드 가네요. 자, 아직 이제 지금 Cherry 공삼공님 같은 경우는 이 단계 업그레이드는 가지 않고 있고요. 네네. 자, 일단 그 티어 업그레이드는 일단 엘엔디님이 좀 더 빠르십니다.
근데 만약에 임페라토르에다가 스플래시 데미지 빼면, 기본 공격에 스플래시 데미지 빼면은 그냥 팔랑크 쓰지 않을까요? 귀찮아서라도. 업그레이드 비용도 만만치 않고 팽팽할 때 말이죠. 자, 체리님도 일단은 티어 업그레이드 하고 있고요. 하나씩 뽑고 있는데 중앙에서 조금 치열한 눈치 싸움을 하고 있네요. 자, 하지만 체리님이 먼저 다시 한번 중앙을 차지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팩토리 올라가고 있고 바로다가 무기고 올라가면서 업그레이드도 신경 쓰겠다는 엘엔디님. 자, 아직까지는 네, 지금 체리공삼 같은 경우에는 설마 배짱이 빌드. 자, 지금 삼 명의 멀티까지 가져갔거든요. 자, 일단 배짱 좋게 가져가고 있는데 지금 팩토리가 올라가고 있고 기본적인 생산 건물이 아 이게 올라가고 있죠. 자, 세 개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저게 준비가 되기 전까지 이제 카발리아가 조금 조직이 한번 들어가야 될 텐데, 아하, 지금 보니까 엘엔디님도 두 번째 멀티 가져갑니다. 자, 여기서 끝나지 않는 전쟁, 예, trooper와 일꾼 간에 대결이 되고 있어요. 이게 또 문제가 먼저 점령한 그 유닛이 싸우는 게 아니라 서로 그냥 힐이 돼가지고 이것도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서로 지금 있으니까 점령 자체가 안 돼요. 참 하자가 많은 게임입니다. 여기서 또 무한대전 펼치나요? 자, 이제 카발리어 지뢰까지 완료됐고요. 자, 카발리어 출발을 하시죠? 자, 지금 이제 지금 두 번째 멀티가 좀 빨리 활성된 체리님. 자, 이제 자원 차이가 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카발리어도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할 거고요. 아, 이게 타이밍이 안 나오는군요. 자, 무시하고 일단 일군이라도 한번 잡아볼 셈인가요? 글쎄요, 한 마리라도 잡을 수 있을지. 지뢰 한번 깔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느낌이? 자, 이쪽에다 지뢰 한번 깔 것 같아요. 자, 지뢰 깔았고요. 이게 한 방에 안 터지거든요? 한 번 더 해야 돼요. 지뢰 터졌고요. 자, 각개사격 한번 들어갑니다, 엘엔디님. 자, 하지만 영리하게 빠르게 반응했고요. 자, 한 세 마리가량 좀 터진 것 같아요. 자, 카발리어, 이제 카발리어 전쟁인가요? 자, 지금 체리 공상님도 지금 출발했죠. 자, 그냥 무시하고 그냥 싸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타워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 점 사 들어가고. 자, 여기서도 지금 싸우고 있는데, 아하. 아, 여기서 지금 엘엔지님 싸움 좋아요. 자, 앞에다가 지금 마인 박아놨죠? 자, 좋아요. 마인 하나 터졌고요. 자, 카발리어 밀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정리가 됐나요? 아, 여기 정리가 된 것 같네요. 자, 엘엔지님의 카발리어 정리가, 아, 다시 돌아왔었군요. 자, 체리님의 카발리어 좀 위험하죠?
자, 일단 삼령이 멀티까지 간 것까지 확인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서로가 지금 팽팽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자, 첫 경기부터 굉장히 좀 재밌는 난전 영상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엘엔디님이 조금 더 좀 유리한 상황 지금 보여주고 있지요? 네, 지금 카발리어 싸움 굉장히 좋아요. 자, 지금 체리공삼님 삼령이 멀티 쪽에다가 지뢰 깔겠죠? 그렇죠, 지뢰 깔고요. 자, 지뢰 잘 피해줬어요, 영리하게. 자, 영리하게 잘 피해줬고요. 자, 지금 타워가 완성이 됐고요. 자, 수리신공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쪽도 지금 수비를 자, 할 수 있을지 한번 보고요. 자, 지뢰가, 자, 지뢰가 아직 안 깔렸고, 자, 이쪽 지금 체리공삼님이 좀 밀리고 있거든요? 자, 하지만 지금 타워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버틴다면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이. 아, 하지만 타워 수리를 하지 않았고, 자, 집결. 자, 이게 체력이 채워지거든요? 자, 이쪽 엘엔디님도 여기 지금 삼령의 멀티. 야, 지금 폭풍무대 펼쳐지고 있는 엘엔디님 굉장히 좋지만, 아, 체리님 이걸 좀 막아주시고 있어요. 아, 이거 너무 좋은데요? 자, 체리님 막았고요. 자, 디씨엠 부족해진 지금 엘엔디님 자원 한번 볼게요. 일단 이천가량 좀 체리님이 좀 앞서고 있고요. 하지만 업그레이드는 지금 엘엔디님이 좀 앞서고 있습니다. 네네, 좋아요. 자, 하지만 지금 중앙 쪽에 체리 공삼공님이 다시 한번 자, 지뢰 깔았고요. 자, 지뢰를 지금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엘엔디님이세요. 굉장히 좋아요. 자, 체리님도 생각날 때마다 지뢰 깔아줘야 되고요. 자, 이 삼령의 멀티가 조금 위험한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반피 이상 터졌고요. 아, 여기 지금 지뢰가 터지면서 체력 많이 깎였고요. 자, 삼 대 삼. 하지만 업그레이드 지금 동률이죠? 자, 지뢰 미리미리 깔아놨어요. 저 앞쪽에 지금 지뢰 있거든요. 아, 지금 지뢰 터졌어요. 자, 자, 하지만 여기도 지금 정리하면서, 아, 양 선수가 지금 서로가 지금 팽팽하게 잘 막았어요. 아, 이거 너무 좋은데요? 지금 누가 이길지 지금 알 수 없는 상황인데, 아, 지금, 아, 지금 엘엔디님이, 예, 지금 여기 본진 쪽에 좀 타격이 있었네요. 자, 이건 엘엔디님의 스킬이고요. 아, 이쪽도 좀 타격이 있었어요. 네네. 아, 이렇게 되면 자원 상황이 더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아, 지금 이 지뢰가 굉장히 무섭죠. 움직이기 굉장히 껄끄러울 거예요. 아, 지금 이거 카발리어 밀리나요, 숫자가? 지금 일꾼 숫자가 굉장히 부족하거든요? 언제 나, 난입을 했었죠?
아, 자원이 거의 멈췄어요. 네네. 야, 이거 카발리어 싸움이 이게 역시 동족전, 동족전인가요? 카발리어로 게임이 끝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하하. 아, 이거 카발리어 밀려요. 안 돼요. 숫자가 안 돼요. 아, 결국에는 지지. 야, 이거 엘엔디님이 초반에 미는가 싶었는데 중후반에 그 체리님의 지심이 굉장히 좋네요. 자, 이렇게 되면서 세트스코어 일 대 영으로 체리님이 앞서가게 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